반갑습니다. 요리선생 서경희가 진행하는 집밥 같은 상업요리. 오늘은 전복 장조림이라고도 하고 전복장이라고도 합니다. 전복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복은 일 킬로그램 하면은 보통 집에서 먹을 수 있는 크기가 여덟 마리에서 열 마리 정도가 될 수 있어요. 그런 크기로 준비를 하셔서 자, 요렇게 솔 가지고 쪽으로 옆으로 요렇게 하면 요 머리카락 같이 요렇게 좀 털이 약간 송송 있잖아, 그죠? 요런 부분을 깨끗하게 씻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얇은 요 부분에 여기에 보면은 요, 어, 전복 이가 있어요. 지금 요게 그냥 붙어 있어서 잘 안 떨어지는데 데치거나 살짝 그거 하면 집게 같은 걸로 해서 요렇게 여기다가, 어, 이빨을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영양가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쪘습니다. 쪄서 냈는 것을 이렇게 손질을 했어요. 안에 내장 있는 부분은 전복 장조림에는 들어가니까 텁텁하게 되고 지저분해 보여서 그냥 다 손질을 해서 이렇게 놨습니다. 자, 이렇게 했는 전복을 이렇게 꺼내 놓고요. 자, 어, 요 장을 만드는데 요 조림 작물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요럴 적에, 어, 같이 요 전복에서도 여기에 영양 성분이 있는 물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끓여서 하셔도 괜찮아요. 자, 옛날에 동의보감에 보면 눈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 그 액기스 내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할 적에는 전복을 통째로 넣고 칠십이 시간 정도씩 푹 끓이게 되면 이 전복 껍데기까지도 다 으스러져서 이렇게 좀, 어, 뭐 가루처럼 생겨 있잖아요. 그런 것을 걸러서 먹었다고 할 정도거든요. 그것도 그렇고 또 고디 있잖아요. 고디라고도 하고 다슬기라고도 하는 거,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하는데, 어, 삶았는 요 물을 요 껍질에서도 양, 영양 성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굳이 버리지 않고 이렇게 같이 푹 끓여서 작물을 만들어 줍니다. 전복은 칼집을 요렇게 내셔도 되는데 원래는 요쪽으로 내는 것이 아니고 여기 요 내장이 있었던 부분에 요쪽에다가 요렇게 칼집을 넣을 수도 있어요. 자, 요렇게 하는데 굳이 칼집을 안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칼집을 넣게 되면 간이 좀 더 잘 배어들 수가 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준비를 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푹 끓이는 것을 양파도 뭉글뭉글한 정도로 좀 오래 끓여 주셔요. 한 시간이 넘게. 또 전복 껍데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푹 꼬듯이 약한 불에서, 어, 뭉글뭉글하게 끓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렇게 한 것을 건져내는데 요 물을 끓이실 적에는 양파도 넣으시고요. 자, 대파도 넣고 그 다음에 다시마도 한쪽을 넣습니다. 다시마도 넣고 자, 요 다시마 있지요. 이렇게 다시마도 넣고, 그 다음에 풋고추, 청양고추 요것도 약간 넣어주시면 되는데, 굳이 청양고추가 없으면, 어, 고추씨로 넣으셔도 괜찮아요. 고추씨를 넣게 돼도 약간씩 이렇게 국물 맛이 칼칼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것을 건져내겠습니다. 먼저 요것을 건져내시고요. 자, 요 물에다가 이제 간장하고를 넣고 조림 작물을 만들겠습니다. 자, 지금은 우리 세계에서도 요 K푸드라 해서 한식이 엄청 각광을 받고 있잖아요. 이 맛도 있지만 멋도 있어서, 그리고 또 색깔이 이쁘잖아요. 오방 색깔 다섯 가지 색깔이 다 이렇게 우리 몸속에 있는 장기를 이롭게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집에서 이런 것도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지금은 전복이 옛날보다가는 가격이 많이 내려갔잖아요. 근데 지금도, 어, 이렇게 보양식이라는 그런 개념들이 있-, 있어요. 자, 여기다가 이제 진간장을 넣고요. 진간장은 요 레시피에 있는 대로 오십 그램 정도 될 거예요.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소금을 넣고도 짠맛을 내기도 하는데 굳이 소금을 넣는 것보다가는 간장으로 넣습니다. 요것은 국간장 삼십 그램이고요. 자, 여기다가 혹시나 비린내가 날까 싶어서 생강가루 십 그램 정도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자, 어, 식초를 넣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씩 이렇게 새콤한 맛이 싫다 하시면 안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살짝 넣겠습니다. 두 숟가락 정도 삼십 그램이에요. 자, 그 다음에 물엿 또 삼십 그램 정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강을 직접 넣으셔도 되는데 생강이 없을 경우에는 이렇게 생강 분을 넣으셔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넣고 끓여줍니다. 자, 조림이라고도 하잖아, 그지요? 장조림이라고 할 적에는 국물이 요 간장 국물이 조금 적게 짤박짤박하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장물이라 하잖아. 꽃, 어, 전복장 이럴 적에는 이렇게 안 따립니다. 안 따리고 그냥 간장하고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이렇게 좀, 어, 전복 장조림처럼 하는 것이어서 이렇게 좀 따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전복장을 제가, 어, 코로나십구가 한참 있을 적에 탤런트 김수미 선생님께서 저한테 도시락 주문을 주셨어요. 그때에, 어, 그 김수미 선생님께서 요 전복 장조림을 해서 도시락에 넣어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요것을 만들었는데, 그때에 삼백 인분을 했기 때문에 이 전복이 도시락 한 개에 세 개 정도씩 들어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손질하는 시간이 인력이고 시간이고 너무 많이 드는 것 같아서 못하겠다 했더니 김수미 선생님께서 어, 친정이 군산이잖아요. 군산에서 이것을 손질해서 요렇게 딱 쑥, 어, 삶아낸 것을 요렇게 해갖고 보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주 수월하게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도 인기가 괜찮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 해보셔요. 이렇게 장물을 바글바글 끓여서 오래 두고 드실 것 같으면 요 장물을 그대로 이렇게 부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냉장 보관했다가 한 삼, 사일 지난 다음부터 드시면 되는데, 장조림으로 하는 것은 장물에다가 조리는 것을 장조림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장물이 조금 더 끓으면 그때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전복은 어, 오래 익히게 되면 좀 맛이 좀 떨어져요. 왜 그런가 하면 질겨지기 때문에. 해산물은 뭐든지 다 살짝 살짝씩만 이렇게 졸이기 때문에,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에서 조금 칼칼한 맛이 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자, 청양고추 두 개도 넣고요. 아기 식초를 약간 넣었지만 그래도 두고 드시는 데 있어서는 요 레몬도 한쪽씩 들어가는 것이 향기가 좋고요. 또 이게 살균도 되잖아, 그지요? 다 넣을 수도 있지만 저는 요렇게 세 쪽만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고 요게 한 반 정도 졸여졌을 때까지 이렇게 바글바글 따려줍니다. 이렇게 넣습니다. 저는 지금 국물이 조금 넉넉하게 있어요. 자, 이렇게 한 것을 한 십 분 정도만 이렇게 끓여줍니다. 전체적으로 다 바글바글 거품이 올라올 수 있을 만큼 끓인 다음에 불을 끄시면 되는 거예요. 자, 식초가 들어가서 상큼하기는 한데요. 신맛이 너무 싫다 해서 싫으신 분은 식초를 안 넣으셔도 돼요. 저는 해산물이고 해서 또 식초가 또 이 전복을 연하게 해주는 역할도 해요. 그래서 넣었는데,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레몬도 한 세 쪽 정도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충분히 바글바글 끓으면 접시에 담아서 아니면 밀폐 용기에 담아서 두시고, 어, 냉장 보관해 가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십 분 정도 끓이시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거품이 올라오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 것을 약간씩 두고 먹는 것이기 때문에 국물이 좀 있어야지만 이렇게, 어, 마르지가 않아요, 표면이. 근데 장조림으로 해서 반짝반짝 윤기나게 바로 먹을 것 같으면 이렇게 국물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두고 먹어야지 될 경우에는 이렇게 반드시 국물이 있어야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식성에 따라서 마늘, 통마늘도 넣으셔도 괜찮아요. 통마늘도 같이 이렇게 해서 드셔도 되는데, 자, 저는 이렇게 육수를 만들 적에, 요 조림 작물을 만들 적에 이렇게 들어갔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고 쉽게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서경희를 만나면 요리가 쉬워진다. 간편하고 간단하게 할 수가 있다. 맛도 괜찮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